내 이름을 크게 하리라 아니면 창대하게 하리라 이런 제목으로 가달에 대해서 말씀해 볼까 합니다. 가달은 기멜, 달렐, 라메드예요. 기멜은 그 은혜를 보답하는 거라고 그랬죠. 그렇죠? 주인을 위해서 낙타가 마치 주인을 싣고 목적지를 가는 것처럼 그게 기멜이에요. 그럼 기멜은 진리를 안 자들을 가리켜 말하는 거예요. 진리를 증거할 수 있는 자들이니까. 그래서 이 가달이라는 크게 한다는 건 이제 개역 성경에는 이제 창대하다라고 이제 해석을 했지만 오히려 그거보다는 그 복음을 오히려 힘있게 증거해 주는데 오히려 그 보답해 주는데 목적을 둔 것이죠. 그 다음에 달렛이라는 것은 하늘문과 영의 문과 세상의 모든 문이 다 열리는 것을 말을 해요. 그렇죠? 어떤 문도 닫혀 있는 건 없어야 돼요. 열려야 돼요. 그게 곧 달렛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그 달렛을 다윗이 갖고 있죠. 다윗. 그래서 다윗은 열쇠를 가지고 하늘문을 열고 또 모든 것을 연다라고 계시록 3장 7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물론 마태복음 16장 16절에도 그 베드로에게도 그 열쇠를 주긴 했어요. 그렇죠? 같은 거예요. 페트로는 입을 여는 자고 달렛은 진리의 문을 열어주는 자니까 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라메드라는 것은 진리를 익혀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하늘문이 영의 문이 열리면 진리를 얘기하면 빨리 알아먹어요. 그럼 반대로 비진리를 얘기해도 빨리 알아먹게 돼 있단 말이죠. 아, 이건 비진리구나. 저건 그럴싸해도 비진리구나. 아, 이거는 어려운 것 같아도 이건 진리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진리의 문이 열릴 때. 그래서 사람들이 왜 종종 옛날에 보면 영분별의 은사를 받았다 하는 게 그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진리를 가지고 영분별의 은사를 받은 게 아니고 무당들 비슷하기 때문에 걔들은 참된 것을 해석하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그런데 바른 진리가 있으면 모든 것을 분별할 수 있는 권세가 주어지는 거예요. 그거를 가달, 크게 됐다 아니면 창대하게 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가달에 대해서 성서에서는 또 어떻게 말씀하나 우리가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장 16절에 보면 하늘에는 두쿵 광명을 만들어요. 그렇죠? 그래서 큰 것은 낮을 주관하고 작은 것은 밤을 주관하게 했다고 그랬어요. 거기서 큰이 뭐예요? 가돌이에요. 가달. 그러면 보세요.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저 창세기 25장에서도 말하잖아요. 그죠? 그럼 큰 자라는 게 결국 뭘까요? 진리가 알고 진리가 된 자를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 작은 자라는 달은 그 태양의 빛을 받아서 그 복음을 또 증거하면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2장에 보면 마리아의 발에는 달이 달을 받고 있고 얼굴에는 해같이 빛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달과 해는 뭐예요? 달과 해는 예수 그리스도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고 그것은 반드시 교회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석 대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흔들리지도 않고 또한 참으로 무너지지도 않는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1장 80절에도 보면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뭐가 자라가요? 키와 지혜가 자라가더라 그러거든요. 그게 가돌이에요. 그럼 키와 실질적으로 보면 육체도 자라가잖아요. 어느 기점까지는. 그렇죠? 그러나 육체에 자라간다라는 말을 하는 게 아니고 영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광야 미드바라 하나님의 사역이 있는 곳에서 영으로 자라가서 그 은혜를 보답하는 가돌이 되었다라고 세례 요한을 가리켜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라기 선지자가 예언하듯이 마지막 선지자이기도 하고 또한 그 마지막 선지자는 예수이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그가 광야에서 외치죠. 그렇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누가복음 3장 마태복음 3장에서 말씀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건 진리가 되기까지는 광야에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광야에서 세례 요한이 무엇을 했냐면 진리를 배운 거죠. 그 다음에 진리를 이제 증거할 때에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반드시 전하고 예수님이 훗날 세례 요한이 떠나고 난 다음에 바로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예수님이 또 같이 말한단 말입니다. 그럼 세례 요한이 마지막 선지자면 그것을 예수님 안에서 다시금 보여주는 거예요. 그게 참 선지자라는 것이죠. 그러면 오늘 세례 요한이나 예수님은 우리 안에 나비, 우리 안에 이미 선지자로 규정되어 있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가리켜 뭐라 말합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어떤 사람이 선지자 아니면 엘리야, 이사야 이렇게 얘기한다라고 얘기했어요. 예수님은 선지자이기도 해요. 그렇죠? 하나님 자신이니까 선지자이기도 하고 천사이기도 하고 왕인 멜레크이기도 하단 말이에요. 나라라는 말라쿠트라고도 하고 나라예요. 그분이 나라고 천사고 왕이고 선지자고 그렇죠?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럼 예수를 가진 자가 하늘나라를 가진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2장 52절에도 예수에 대해서 가르쳐 말할 때도 그 예수는 광야에서 어떻게 해요? 키와 지혜가 자라가며 사람들 앞에 사랑스러워 가더라 또 이렇게 얘기한단 말입니다. 똑같이 세례 요한한테 얘기한 거를 예수님한테도 얘기한단 말이에요. 가도를. 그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도 여러분들 분명히 그 은혜를 보답하는 자가 자라간 자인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보답 못하면 성경 말씀을 모르면 자라간 게 아니죠. 왜? 율법 행위 밑에서 죽으라고 율법 행위만 하는 자들은요 자라간 게 아니에요. 젖을 뗀 게 아니에요.
젖된 자는 뭘 먹는다고 그랬어요? 젖된 자는 고기를 먹는다잖아요. 히브리서 5장 13절로 14절에 보세요. 대저 어린아이는 젖을 먹지만 장성한 자는 고기를 먹는다고 얘기하잖아요. 그죠? 어린아이라면 젖을 먹는다는 게 뭐예요? 성경 66권을 상고하면은 그것을 내가 인지하면 뭐가 되는 거죠? 장성한 자가 되죠. 보답하는 자, 가말이 되잖아요. 그래서 주님과 함께 이때 이 땅에서 동행하는 것이죠. 광야 같은 세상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도 주께서 이끄시는, 또한 주께서 축복해 주시는 그런 창대한 사람으로 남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요, 베드로후서 3장 18절에도 저를 아는, 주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럼 오늘 주님의 지식이 내 안에 쌓이면 반드시 보답할 때가 있을 줄 믿습니다. 보답할 때가 있는 거예요. 배울 때가 있고 보답할 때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요, 그래서 항상 배워야 돼요. 배우면요, 끝이 없어요. 죽을 때까지 배워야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 배운 것은 반드시 하나도 남김없이 여러분들 다 가르쳐주고 떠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냥 꼭꼭 숨기고 가면 안 돼요. 그죠? 다 가르치고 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진짜 선생은 배움과 동시에 모든 것을 제자들에게 넘겨주는 자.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제자들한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께서 내게 주셨으니 또한 내가 너희에게 이 권세를 너희에게 준다라고 분명히 얘기했어요.
아멘.
그러면서 가는 곳마다 너희는 평안을 빌라, 마태복음 10장에 얘기한단 말입니다.
아멘.
우리 주님이 그 하나님의 근본 마음이란 말이에요. 당신 자신을 다 줌과 동시에 지식도 다 알도록 주신 거죠. 근데 우리가 사람의 생각으로 자꾸 성경을 해석하니까 막히는 게 많은 거예요. 근데 주님으로 보면 막힐 것이 없고 오히려 그걸 배우고 익히면 다 우리가 영 안에서 자유함 속에서 진리 안에서 생명과 평강을 누리는 그런 삶으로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멘.
근데 그게 부족하게 되면요, 그게 율법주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해석을 못하니까. 왜냐면 해석을 못하면 참된 것을 추구하며 따라갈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근데 해석을 하게 되면 먼저 마음에 기뻐. 시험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육으로도 잘 풀릴 때는 마음이 좋아요. 기쁘고 그냥 탁탁 나와. 아, 아는 문제는 식은 죽 먹기예요. 그렇죠? 그런데 모르는 문제 하면 그냥 괴로워. 그냥 슬프고 휘만 나고, 그죠? 한숨만 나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거와 똑같아요. 진리도. 알게 되면 기쁘고 어떤 거에도 요동치 아니하지만요, 모르면요 굉장히 여러분들만 힘들고 두려워요. 그래서 내가 이게 천국 생활이 맞나? 내가 진짜 예수님 모시고 사는 게 맞나? 맨날 이렇게 묻는 거죠. 반문하는 거죠.
근데 참된 진리를 알면 내가 예수님이 내 안에 있고 예수님이 이끌어가는 삶을 나는 산다 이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힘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전 세계를 향해서도 여러분들 뭐냐면 거의 뭐 700만이면 뭐 거의 뭐 5, 600만이 다 군사들 아닙니까? 그 나라는. 여자들이 공부 다 군사잖아요. 그죠? 그게 저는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선진국이 돼도요 절대적으로 군대를 멈추면 안 돼요. 선진국이 될수록 그냥 우리는 의무로 그냥 3년은 무조건 해버려야 돼요. 그냥. 뭐 직업군인 해도 안 되고 그냥 무조건 3년은 해야 돼요. 그런 식으로 가야 세계를 잡지 지금처럼 모병제 이런 거에서는 세계 잡기 힘들어요. 우리나라도 전 국민이 다 군대화 해야 돼요. 그런 걸 배워야 돼요. 선진국에서. 이스라엘이 왜 그쵸? 세계를 잡는 것은 그거란 말이에요. 그거 배워야죠. 웬 다른 거 이상한 걸 바꾸고 온단 말이에요. 인권을 따지면서. 여러분 나라가 있어야 인권도 있지. 뭐 나라가 없는데 무슨 인권이 있어요. 나라 없으면요.